중국 외교관이 일본 총리에게 목을 베겠다는 협박성 글을 올려 파문이 일고 있습니다. 문제의 인물은 주오사카 중국 총영사 쇠젠. 그는 SNS에 그 더러운 목을 주저없이 베겠다, 준비됐느냐라는 글을 올려 일본 정치권이 강하게 항의했습니다. 이 발언의 배경에는 다카이치 사나에 일본 총리의 대만 관련 발언이 있습니다. 다카이치 총리는 최근 국회에서 대만의 무력이 행사될 경우 일본의 생존 위협 상황이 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곧 집단적 자위권 발동 가능성으로 해석됐습니다. 이에 중국은 일본이 내정 간섭을 한다며 반발했고 총영사의 SNS 글은 외교관으로서 도를 넘은 위협 발언으로 비판받고 있습니다. 현재 일본 외무성은 공식 항의했고 중국 외교부는 개인 견해라며 진화에 나섰지만 사실상 중일 간 외교 갈등이 확산되는 분위기입니다. 그리고 이런 사태 결코 우리와 무관하지 않습니다. 대만 해협의 불안정은 곧 한반도 안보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외교와 안보, 이젠 남의 일이 아닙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보십니까?